아이고, 나왔네, 저놈도. 어미 닮은 놈이 용기가 별로 없구나. 응? 용기가 없어. 나와, 일로 먹어, 너도. 옳지. 저 안에서 안 나오네. 어이구, 그래도 맛있게 먹는 거 보니까 좋으네. 응? 너희들이 잘 지내나 늘 걱정이던데. 여기도 이제 재개발, 여기 다 저기 펜스 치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, 너희들. 응? 아휴, 참. 사람이나 짐승이나 오고 갈 데가 있어야 되는데. 참. 어이구, 이제 나왔네. 응? 먹어, 이놈아, 너도. 그래. 아주 지어 어미 딱 빼닮았네. 어휴, 맛있게 먹네.